네, 이번 시간에는 Crash-utility라는 디버깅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그 프로세스 여러 속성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세스를 분석할 때는 크게 프로세스의 속성 정보를 나타내는 그 task descriptor 정보를 분석하고요. 그리고 그 프로세스의 그 전체 목록을 확인하는 두 가지 패턴으로 많이 디버깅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프로세스의 전체 목록, 그 시스템에서 현재 그 실행 중이거나 혹은 sleep 상태에 있는 어, 프로세스 전체 목록을 한번 어, Crash-utility 프로그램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Crash-utility 화면에서요, help라는 명령어 가장 먼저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Help라는 명령어를 입력하시게 되면은 이처럼 Crash-utility에서 제공하는 어, 다양한 그 명령어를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중에서 이 보시는 바와 같이 피에스라는 명령어가 있죠. 피에스는 여러분들이 리눅스 터미널에서 입력하시게 되면은 그 프로세스의 목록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Crash-utility에서는 좀 더 다양한 패턴으로 프로세스의 목록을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피에스라는 명령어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에 앞서서 어, help 명령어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Help 명령을 입력하시고요. ps, ps 명령어 이렇게 여러분이 입력하시게 되면은, 자, 그러면 이 피에스라는 명령어가 어떻게 어, 활용이 되는지에 대한 그 상세한 정보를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ps 명령어를 그냥 이렇게 화면에서 입력만 하시게 되면요. 이와 같은 뭐 피아이디라든가 피피아이디, 즉 그 부모 프로세스의 PID 정보가 이렇게 출력이 되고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주소 정보가 보이는데요. 이 주소는 해당 프로세스의 속성 정보를 나타내는 어, task descriptor의 주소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정보는 프로세스 상태 정보입니다. 그 프로세스 task descriptor에서 그 state라는 필드가 있잖아요. State 필드가 저장하고 있는 정보를 이렇게 나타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있는 정보는 그 프로세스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메모리 양을 이렇게 출력해 주고요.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는 예, 프로세스의 이름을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원래 메뉴로 되돌아가서요. 이 상태에서 음, help 예, ps, 아, help ps 명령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elp ps 명령을 입력하시게 되면은 어, 다양한 그 옵션을 적용한 출력 결과를 어, 알려주는데요. 여러분들이 음, help란 명령을 자주 사용하시게 되면은 그 Crash Utility의 여러 다양한 명령어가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예, 이 상태에서 제가 여러분께 가장 많이 활용이 되는 그 ps 명령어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여러분께 지금 소개해 드리고 있는 ps 명령어는요, 어, 그 리눅스 터미널에서 적용이 되지 않는 그런 옵션입니다. 즉, 피에스라는 명령어는 프로세스의 목록을 출력을 해주는 것이긴 하지만 어, Crash Utility에서는 좀 그 적용되는 옵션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자, 가장 먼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명령어는요, psl 명령어입니다. 제가 입력한 명령어, 입력한 명령어가 psl 명령어입니다. psl. psl 명령을 여러분들이 입력하시게 되면은 어, 프로세스의 목록을 목록을 시간 순서대로 정렬해 줍니다. 그러니까 그 프로세스가 run queue에 queuing이 된 순서대로 음, 출력을 해 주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피에스하고 요 L 옵션을 적용하게 되면은 이 프로세스가 가장 최근에 실행한 그 목록대로 여러분이 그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네, ps L 옵션 어, 적용하시게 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가장 마지막에 실행된 순서로 프로세스의 목록을 여러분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장 왼쪽에 보이는 이 정보는요, timestamp입니다. Timestamp인데 이 정보는 그 프로세스가 run queue에 queuing이 된 그 순간에 timestamp이고요. 이 정보는 그 process task descriptor 내부 필드에 어, last arrival이라는 필드가 있습니다. 그 필드가 이 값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자, 뭐 crash dump를 분석할 때나 혹은 그 어떤 성능 이슈로 인해서 이게 덤프를 분석을 할 때 또 가장 많이 활용이 되는 명령 옵션이 바로 psl 옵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요 명령어 옵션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 명령어는요. 어, 제가 디버깅 할 때도 많이 사용하는데 제가 피아이디를 지금 저장해 보겠습니다. 지금 피아이디가 일구구사인데요. 일구구사를 저장하고 나서 ps 하고요. P 옵션을 적용하고 피아이디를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은 그 프로세스의 목록을 부모와 자식 관계로 이렇게 출력해 줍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자, 각각의 프로세스마다 이 부모 프로세스가 존재하죠. 이 부모 프로세스가 이렇게 예, 존재합니다. 자, 근데 그 모든 user 프로세스에 조상 프로세서, 조상 프로세스 격인 프로세스가 있는데, 자, 피아이디가 일인 systemd 프로세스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user 프로세스의 그 부모 프로세스, 조상 프로세스는 systemd 프로세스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전체 프로세스의 목록을 부모 자식 관계로 여러분이 확인을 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자, 이럴 때는 그냥 ps 하시고요. P 옵션 적용하시게 되면은 예, 프로세스의 목록을 여러분이 이렇게 부모 자식 관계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다양한 뭐 프로세스들이 보이는데요. 여기 피아이디가 이인 자, kernel thread, kernel thread daemon이 있습니다. 요 daemon의 역할은, 역할은 그 프로세스, kernel thread를 생성하는 역할을 맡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kernel thread daemon의 daemon 프로세스의 이 자식 프로세스는 이와 같은 kernel thread다 라는 정보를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스페이스바를 눌러볼게요. 스페이스바를 이렇게 눌러보면은 이 다양한 예, 이 프로세스도 worker thread인데요. 이 K 워커로 시작하는 프로세스 있죠? 이 K worker, 요 K 워커로 시작하는 프로세스는 그 work queue 서브 시스템의 주요 자료 구조를 관리하고 그리고 work를 관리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 이제 kernel thread입니다. 이처럼 어, 프로세스들은요, 그 부모 자식 관계를 이루고 있고요. 그 kernel thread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 프로세스가 kernel thread 어, daemon 프로세스이고요. 그리고 user 프로세스인 경우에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어, systemd 프로세스가 그 조상 프로세스가 됩니다. 음, 위로 좀 올려 보겠습니다. 위로 좀 올라 보게 되면은 뭐 예, 다른 프로세스 목록이 보이는데요. 아래 지금 스페이스바 많이 눌렀거든요. 스페이스바를 눌렀더니 보시는 바와 같이 user 프로세스의 부모 프로세스를 이렇게 그 계층 구조로 여러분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밖에도 음, 또 현업 프로젝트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될 수 있는 예, 다른 명령어가 있는데요. 바로 ps 다음에 네, G, G 옵션을 적용하게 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프로세스가 사용이 된 이와 같은 그 메모리 있죠? 메모리를 얼만큼 네, 프로세스가 사용하고 있는지 정보를 이렇게 출력을 해주는데요. 이 정보를 활용하시게 되면은 특히 그 메모리 leak이라든가 그리고 프로세스별로 메모리를 많이 사용해서 나온 이슈를 여러분이 예, 잘 디버깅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ps 명령어의 기본 사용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ps 명령어를 처음에 매뉴얼로 어떻게 확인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